이사를 고려하면 이사건 개헌 선포가 고의 도 정치적 결단을 요하는 행위라 하더라도 그 법법 및 법률 위반 여부를 심사할 수 있습니다. 국회 법사의 조사 없이 이 사건 단행소추안을 의결한 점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헌법은 국회의 소추 절차를 입법에 맡기고 있고, 국회법은 법사위 조사여부를 국회 의 재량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사위의 조사가 없었다고 하여 탄핵 소추 의견이 부적법하다고 볼수 없습니다. 제418회 정교회 회의에 투표 불성립되었지만 이 사건 탈핵소추안은 제419회 임시회의 중에 발의되었으므로 일사부재의 원칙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야! 다른 회의에도 탈핵소추안의 발의 횟수를 제한하는 입법이 필요하다는 재판관 정형식의 충 의견이 있습니다. 이 사건 개헌이 단시간 안에 배제되었고 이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으므로 보호 이익이 검결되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사건 개헌이 배제되었다고 하더라도 이 사건 개헌으로 인하여 이 사건 탄핵 사연은 이미 발생하였으므로 사유가 <laughs> 이에 <시험이> 보된다고볼수 <laughs> 있습니다. 없습니다. 오디베스에서 예방죄령 형법 위반 행위로 구성하였던 것은 탄핵심판청구 이후에 헌법 위반 행위로 포섭하여 주장한 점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기본적 사실관계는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적용법 조문을 철회 변경하는 것은 소출서류의 철회 변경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특별한 절차를 거치지 않더라도 허용됩니다. 네! 이 참고인은 소추사회에 뇌련체 관련 부분이 없었다면 의결정족수를 충족하지 못하였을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가정적 주장에 불과하며 객관적으로 뒷받침할 만한 근거도 없습니다. 네! 시 하기 위하여 탄핵 소추권을 남용하였다는 주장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이 사건 탄핵 소추안의 의결 과정이 적법하고 피소추자의 헌법 또는 법률 위반이 일정 수준 이상 소명되었으므로 탄핵 소추권이 남용되었다고 볼수 없습니다. 이 사건 의심판 청구는 적법합니다. 심판 절차에서 형사 소송법상 전문 법칙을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는 재판관 이미선, 김용배 보충 의견과 탄핵 심판 절차에서 앞으로는 전문 법칙을 보다 엄격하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는 재판관 김복현조한장의 보충 의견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직무 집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어, 피청구인의 법 위반 행위가 피청구인을 파멸할 만큼 중대한 것인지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소추 사유 별로 살펴보겠습니다. 1. 이 사건 개음 선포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헌법 및 개음법에 따르면, 비상경선포의 실체적 요건 중 하나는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로 적과 교전상태에 있거나 사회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상황이 현실적으로 발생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정부인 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한 국회의 일적인 탄핵소추 추진, 일방적인 입법권 행사 및 예산상감 시도 등의 전횡으로 인하여 위와 같은 중대한 위기사항이 발생하였다고 주장합니다. 아. 피청구의치후이 사건 개연 선포증까지 국회는 행안부 장관, 검사, 방통위 위원장, 감사원장 등에 대하여 총 22건의 가액 소추화를 발의하였습니다. 이는 국회가 탄핵소추 사회의 위헌 위법성에 대해 숙고하지 않은 채법 위반의 의혹에만 근거하여 탄핵 심판 제도를 정부에 대한 정치적 압박 수단으로 이용하였다는 우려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 경영성포 당시에는 검사 1위 및 광통위 위원장에 대한 탄핵 심판 절차만이 1위. 진행 중이었습니다. 피청부인이 야당으로, 야당이 일방적으로 통과시켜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는 법률안들은 피청구인이 제의를 요구하거나 공포를 고려하여 그 효력이 발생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2025년도 예산안은 2024년 예산을 집행하고 있었던 이 사건 대응 선포 당시 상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없고 위 예산안에 대하여 국회 예결특위의 의견이 있었을 뿐 본회의의 의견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따라서 국회의 탄핵소추, 입법, 예산심의 등의 그런 행사가 이 사건 개헌 선포 당시 중대한 위기사항을 현실적으로 발생시켰다고 볼수 없습니다. 아! 그리고 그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피청구인의 법률한제인 요구 등 평상시 권력행사 방법으로 대처할 수 있으므로 국가 긴급권의 행사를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부 구정선거 아! 의혹을 해소하기 위하여 이 사건 개혁을 선포하였다고도 주장합니다. 그러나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것만으로 중대한 위기 사항이 현실적으로 발생하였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또한 보안상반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전에 모 보안 취약점에 대하여 대부분 조치하였다고 발표하였으며 사전 우편 투표함 보관 장소 CCTV 영상을 24시간 공개하고 개표 과정에 수건표 제도를 도입하는 등의 대책을 마련하였다는 점에서도 피청부의 주장은 타당하다고 볼수 없습니다. 피청부의 주장하는 사정을 모두 고려하더라도 피청부의 판단을 객관적으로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의 미리 상황이 이 사건 경선포 당시 존재하였다고 볼수 상병 선포의 실체적 요건으로 경력으로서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전짓을 유지할 필요와 목적이 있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정부의 주장하는 국회의 거란 행사로 인한 국정마비 상태나 부정선거 의혹은 정치적, 제도적, 사업적 수단을 통하여 해결하여야 할 문제이지 정력을 동원하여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당의 전횡과 국정 위기 상황을 국민에게 풍기기 위한 경보성 개헌 또는 고소형 개헌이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개헌 법이전한 개헌 선포의 목적이 아닙니다. 기청부인 개헌 선포에 끝이지 아니하고 군경을 동원하여 국회에 관한 행사를 방해하는 등의 범법 및 법률 위반 행위로 나갔으므로 경고성 또는 호소형 개업이라는 피청구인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이 사건 개업성포는기상경성포의 실체적 요건을 위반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 사건 개업 성과가 절차적 요건을 준수하였는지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개업 성과 및 개업 사행 국무회의 시위를 거쳐야 합니다. 피청부인이 이 사건 개혁을 선포하기 직전에 국무총리 및 구명의 국무위원에게 개업 선포의 취지를 간략히 설명한 사실은 인정됩니다. 그러나 피청부인은 개업사에 간다이 사건 개혁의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하지 않았고 다른 구성원들에게 의견을 진술할 기회를 부여하지 않은 점을 고려하면 이 사건 계엄선포에 관한 심의가 이루어졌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laughs> 그외 이래도 비상부인은 국무총리와 당부의 국무위원이 비상계엄선포문에 부서하지 않았음에도 이 사건 계엄을 선포하였고, 그 시행일시 시행지역 및 계엄사령관을 공고하지 않았으며, 지체없이 국회에 통보하지 않았으므로, <laughs> 헌법 및 개헌법에 전한 비상개헌 선포의 절차적 요건을 위반하였습니다. 다음, 국회에 대한 군병 투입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어. 피청부인은 국방부 장관에게 국회에 군대를 투입할 것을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군인들은 헬기 등을 이용하여 국회 경내로 진입하였고 일부는 유리창을 깨고 공간 내부로 들어가기도 하였습니다. <laughs> 피청구인은 육군 특수전 사령관 등에게 의결 정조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으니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거짓말대라 등등의 지시를 하였습니다. 또한 피청구인은 경찰청장에게 경찰에 관을 통하여 이 사건 포고령의 내용을 알려주고 직접 여섯 차례 전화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경찰청장은 국회 출입을 전면 차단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날 일요에국회모이 있던 국회의원들 중 일부는 당장을 넘어가야 했거나 아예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한편 국방부 장관은 필요시 체포할 목적으로 국군 방첩 사령관에게 국회 의장, 각 정당 대표 등 14명의 위치를 확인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비천부은 국가정보원 1차장에게 전화하여 국군방접사령부를 지원하라고 하였고 국군방접사령부는 국가정보원 1차장에게 위 사람들에 대한 위치확인을 요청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비정부인은 군정을 투입하여 국회의원의 국회출입을 통제하는 한편 이를, 이를 끌어내라고 지시함으로써 국회의 그런 행사를 방해하였으므로 국회의 개헌해제 요구권을 부여한 헌법조항을 위반하였고, 국회의원의 심의표류권, 불체폭특권을 침해하였습니다. 또한, 각 정당의 대표 등에 대한 위치 확인 시도에 관여함으로써 정당 활동의 자유를 침해하였습니다. 피청국인는 국회의 권한 행사를 막는 등 정치적 목적으로 협력을 투입함으로써 국가 안전보장과 국토방위를 사명으로 하여 나라를 위해 봉사하여온 군인들이 일반 시민들과 대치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에 피청구인 국군의 정치적 중립성을 침해하고 공법에 따른 국군 통수 의무를 위반하였습니다. 사관에대하 <laughs> 그 보겠습니다. 피청구인 이 사건 포고령을 통하여 국회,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을 금지함으로써 국회에 개헌해제요구권을 부여한 헌법조항 정당제도를 규정한 헌법조항 대의민주주의 권력분리원칙을 위반하였습니다. 비상대응 하에서 기본권을 제한하기 위한 요건을 정한 언법 및 개헌법조합, 영장주의를 위반하여 국민의 정치적 기본권, 단체행동권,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였습니다. 4. 중앙선관위에 대한 압수 수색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시청부인은 국방부장관에게 병력을 동원하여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선관위 청사에 투입된 병력은. 출입 통제를 하면서 방직자들의 휴대전화를 압수하고 전산 시스템을 촬영하였습니다. 이는 선관위에 대하여 영장 없이 압수수색을 하도록 하여 영장주의를 위반한 것이자 선관위의 독립성을 침해한 것입니다. 5. 법조인에 대한 위치 확인 시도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필성무인은 필요시 체포할 목적으로 행해진 위치 확인 시도에 관여하였는데 그 대상에는 퇴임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전 대법원장 및전 대법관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현직 법관들로 하여금 언제든지 행정부에 의한 체포 대상이 될수 있다는 압력을 받게 함으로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법은 비천구의법 위반행위가 비청구의 중대한 것인지 강화해 보겠습니다. 혜창 무인은 국회와의 대립상을 타개하는 목적으로 이, 사, 이 사건 개혁을 선고하였고 군경을 투입시켜 국회의 헌법상관한 행사를 방해함으로써 국민주권주의 및 민주주의를 부정하고 병력을 투입시켜 중앙선관위를 압수수색하도록 하는 등 헌법이 지한통치구조를 무시하였으며 이 사건 포고령을 발령함으로써 국민의 기본권을 광범위하게 침해하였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법치 국가 원리와 민주 국가 원리의 기본 원칙들을 위반함으로써대가차와 법적 질서를 침행하고 민주 공 국가의 안정성에 심각한 위해를 끼쳤습니다. 미쳤습니다. 한편 국회가 신속하게 위상경 해제 요구를 결의할수 있었던 것은 시민들의 저항과 군대의 실적적인 인물수행특공이었으로 이는 피청구인의 법 위반에 대한 중대성 판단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어디까지나 헌법에 의하여 부여받은 것입니다. 그렇지. 피청구인은 가장 신중히 행사되어야 할 거라니 국가기관권을 헌법에서 정한 한계를 벗어나 행사하여 대통령으로서의 권한 행사에 대한 불신을 초래하였습니다. 이선거의 취임한 이래 야당이 주도하고 이례적으로 많은 탄핵 소추로 인하여 여러 고위공직자에 관한 행사가 탄핵 심판 중 정지되었습니다. 2025년도 예산안에 관하여 헌전 사상 최초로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정액 없이 가행에 대해서만 야당 단독으로 의결하였습니다. 피청부인이 수립한 주요 정책들은 야당의 반대로 시행될 수 없었고, 야당은 정부가 반대하는 법률안들을 일방적으로 통과시켜 피청부인의 제2 요구와 국회의 법률안 의결이 반복되기도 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청부인은 야당의 전행으로 국정이 마이 되고, 국익이 현저히 저해되고, 저해되어 가고 있다고 인식하여 이를 어떻게든 타개여야 한다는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희청부인 국회의 관 행사가 권한 근런 권력 난용이라거나 국정 마비를 초래하는 행위와 판단한 것은 정치적으로 존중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희청부인과 국회 사이에 발생한 대립은 일방의 책임에 속한다고 보기하였고 이는 민주주의 원리에 따라 해소되어야 할 정치의 문제입니다. 이에 따라 정치적 견해의 효능이나 공적 의사결정은 헌법상 보장되는 민주주의와 조화될 수 있는 범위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회는 소추, 소수 의견을 존중하고 정부와의 관계에서 관여, 그리고 자제를 전제로 대화와 타협을 통하여 결론을 도출하도록 노력하였어야 합니다. 피청부인 역시 국회의 대표인 국회를 협치의 대상으로 존중하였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청부인은 국회를 배제의 대상으로 삼았는데 이는 민주정치의 전제를 허무는 것으로 민주주의와 조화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청부인은국회에 관한 행사가 다소의 횡포라고 판단했다 하더라도 헌법이 예정한 자부책를 통해 견제와 규령이 실행될 수 있도록 하였어야 합니다. 피청부인는 시험대로부터 약 2년 후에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피청구인의 국정을 주도하도록 국민을 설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피청부인의 의도에 보완하지 않더라도 야당을 지지한 국민의 의사를 배제하려는 시도를 하였서는안 되었습니다. 그러나 불구하고, 비상부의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여 이 사건 대응을 선포함으로써 국가 긴급감 남력의 역사를 재현하여 국민을 충격을 빠뜨리고, 사회, 경제, 정치, 외교, 전반 전문야에 혼란을 야기하였습니다. 국민 모두의 대통령으로서 자신을 지지하는 국민을 추월하여 사회 공동체를 통합시켜야 할책임을 위반하였습니다. 국경을 동원하여 국회의원 헌법기관의 권한을 해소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함으로써 헌법소의 책무를 저버리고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대한국민의 신임을 중대하게 배반하였습니다. 결국, 시청부의위법행위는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것으로 헌법 소호의 관점에서 용납될수 없는 중대한 법을 위반하게 되었습니다. 희생법 국법 위반 위기가 헌법 질서에 미친 부정적 영향과 과도 효과가 중대함으로 희청권을파해함으로써 얻는 헌법 의